네, 안녕하세요. 캔들 리포트의 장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볼 기업은요, 삼성 에스디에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볼까요? 삼성 에스디에스 딱 보면 이런 말 나오죠. 이거 뭐야, 에이아이니 클라우드니 말은 많은데 주가는 왜 이래? 솔직히 말해서 그냥 박스권 쓰레기 아닌가요? 진짜 답답하다. 자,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뭐냐면요, 주식은 재미있을 때가 아니라 재미없을 때 돈이 벌리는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가 딱 그래요. 차트는 계속 눌리고 수급을 보면 이상합니다. 개인은 던지는데 외국인이 받은 흔적은 보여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면요, 개인은 던지는 종목은 왜 오르는가? 자, 누군가 운전대를 잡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누굴까요? 스마트머니, 바로 세력들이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삼성 에스디에스는요, 그냥 박스권에 놓여있는 지지부진한 종목인지 아니면 폭발 직전 압축인지 여러 가지 관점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 흐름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자, 수급 분석을 통해서 개인과 기관, 외국인들은 어떤 모습을 취하고 있는지, 신용잔고는 어떻게 되는지, 공매도와 대차잔고 위협인지 연료인지, 재무 안정성 살펴볼 거고요. 실적 흐름을 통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valuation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살펴볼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런 재료들을 통해서 현재 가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신규 진입 타점부터 그리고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목표가 가져가야 되는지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타 다른 유튜브 채널과 비교하지 않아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냥 차트에 줄만 찍찍 긋고 여기서 사세요, 여기서 파세요, 자, 이런 것들이 아니라 펀더멘털과 재무제표 등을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근거 있는 목표가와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제가 정말 고퀄리티로 준비한 만큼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뭐 마음이 심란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셔야겠죠. 주주 여러분들 댓글창에 삼성 에스디에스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힘을 모아주시게 되면요, 이 영상 조회수가 백 회 나올 게 천 회, 만 회, 십만 회, 백만 회가 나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유튜브 알고리즘에서는 댓글수, 뭐 시청 지속시간, 좋아요, 구독, 자, 이런 것들을 많이 눌러줘야지 영상이 좋은 영상으로 판단되고 조회수를 높여줍니다. 이렇게 조회수가 많아지게 되면 이 영상을 본 삼성 에스디에스를 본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높아진 관심도는 매수세로 전환되고요. 매수세는 가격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 딱 오 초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꼭 삼성 에스디에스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주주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셔야지만 가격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을 정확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기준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요. 최저 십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이후 강하게 올라가서 최고점 이십만 삼천 원까지 갔어요. 즉 십만 팔천 원에서 이십만 삼천 원, 거의 팔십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고점 이후 힘이 빠져서 내려왔고 현재가는 자료 기준으로 십칠만 육천백 원에서 십칠만 육천이백 원 부근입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게 되어 고점 이십만 삼천 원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저점 대비해서는 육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질문. 지금 십칠만 육천 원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 딱 중간입니다. 하지만 그냥 중간이 아니라요. 전고점 물량이 턱 걸린 자리에서 계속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이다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 박스는 죽은 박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박스고요. 살아있는 박스의 의미는 무언가요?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는 거예요. 전고점 물량이 턱 걸린 자리, 상승 추세의 휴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근거로요. 장기 이평선 받쳐주고 있고요. 주가가 그 위에서 버티면서 횡보 중입니다. 이건 차트에서 보통 죽은 박스가 아니라 살아있는 박스에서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트만 보고 결론을 내린다라고 하면 중립에서 긍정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점에서 무너진 게 아니라 높은 자리에서 안 죽고 버티는 조정이다. 이건 하락 추세가 아니라 상승 추세의 휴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수급입니다. 이 종목은 수급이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 삼성 에스디에스는요, 개미 몰려오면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큰 돈이 들어오면 천천히 끌어올리는 종목이거든요. 최근 한 달 누적 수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과 외국인은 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은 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약하면요. 외국인이 제일 많이 샀고 기관은 꽤 크게 팔았고 개인은 소폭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기관의 매도가 무조건 악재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관은 종종 rebalancing, 차익 실현, 연말 연초 포트 조정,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종목 퀄리티랑 상관없이 팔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가면 오히려 좋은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최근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은 반대로 매도하고 있고요. 최근 외국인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일 날 좀 강한 매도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십삼일 날 오히려 바로 반전 매수하는 모습, 그리고 이십칠일까지 계속해서 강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 한번 던졌는데 다시 적극적으로 회수 중이다. 자, 그래서 종합적인 평가를 내리게 되면요, 기관 매도는 부담이지만 그 부담을 외국인이 떠받치는 구조라서 주가가 무너지지 않는 것 자체가 수급에선 좋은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기관이 운전대를 놓는 동안 기관이 운전대를 놓는 동안 외국인이 운전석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은 신용잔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요, 시장에서 누가 빚을 내서 버티는지를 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잔고가 높게 되면요, 흔들면 반대매매 폭탄이 나와줄 수 있고요, 하락 위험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신용잔고가 낮게 되면 흔들어도 물량이 안 나와요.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최근에는 이 신용잔고 수치가 십삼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오 점 사일 퍼센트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로 낮아지고 있죠. 즉, 최근으로 올수록 이 신용잔고율이 줄어들고 있다. 차트가 점점 가벼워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신용평가 부분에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매도와 대차잔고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많은 사람들 공매도 보면 기겁하잖아요. 공매도가 많으면 무조건 망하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공매도는 주가를 죽이는 칼이 아니라 때로는 연료통이기도 하거든요. 자, 공매도 비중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요. 자, 일월 이십이일 날 십일 점 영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었는데요. 현재 이 점 팔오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최근 흐름은요, 공매도가 계속 우상향으로 쌓이는 게 아니라 높았다가 빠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방향성을 이렇게 봐야 됩니다. 공매도 방향성은 중립에서 우하향으로 안정화되고 있다. 자, 그리고 대차잔고도 보시게 되면요, 대차잔고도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공매도와 대차잔고가 안정적인 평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요, 재무 안정성입니다. 자, 삼성 에스디에스는요, 아이티 서비스 회사입니다. 여기서 부채 비율이 높으면 뭐가 문제일까요? 경기가 나빠지면 프로젝트가 줄어들고요. 돈 못 벌면 이자부터 갉아먹힙니다. 결국 비용 절감이 들어가게 되고요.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근데 삼성 에스디에스는요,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대입니다. 굉장히 안정적이다. 성장주로서도 보기 드문 재무 건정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자, 재료가 있어도 실적이 안 따라오면 뭐냐? 그건 그냥 테마주죠. 그런데 에스디에스는요, 매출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십삼 점 이조 원, 이천이십사 년도 십삼 점 팔조 원, 이천이십오 년도 십삼 점 구조 원, 이천이십육 년도 예상치가 십사 점 육조 원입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폭발적인 성장은 없어도요, 꾸준한 상승은 value를 지켜주는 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역시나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valuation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이알은 십삼 배에서 십육 배, 피비알은 일 배에서 일 점 삼 배 정도 수준인데요. 자, 아이티 서비스 종목들은요, 성장주 프리미엄을 받을 때 피이알 이십 배 이상도 가게 되는데 현재는 과열 구간이 아니다라는 걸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싼 건 아니지만 비싸지도 않다. 그리고 실적 붙으면 재평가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재료 파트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파트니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재료 파트 보기 전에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한 가지가 있어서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요. 자, 여러분들에게 교재 세 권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무료 교재라고 해서 또 어중이 떠중이 뭐 주식 용어 설명하고 기초 용어 설명하고 이런 교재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진짜 좋은 교재들 세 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금 많이 있으신가요? 뭐 일억, 이억, 뭐 십억 이렇게 있으신 분들 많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라고 하면 가능하신가요? 실제로 이 역사적인 기록을 갈아치운 분이 있습니다. 자, 마하세븐 한봉호 씨, 슈퍼개미로 너무나 유-, 유명한 분이죠. 백만 원에서 누적 수익 백억을 만드는 전설적인 투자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전 투자대회에서 무려 이십 회 우승을 했고요. 투자 시작 이후 이십 년 동안 연간 기준 단 한 번의 손실도 기록하지 않았을 만큼 정말 말도 안 되는 실력의 투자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분이 사용하는 매매법이 도대체 무엇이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매매법은 바로 scalping, 초단타 매매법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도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어 보고 싶다. 이 초단타 scalping이 도대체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제가 이 교재에 완벽히 정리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calping에 대한 이론적 토대, 거래빈도, 목표 수익률, 핵심 역량, 마세븐의 선호 전략 제가 완벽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여기에 실전에서 사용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집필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교재, 첫 번째 교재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나는 단타 투자 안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윙 트레이딩 교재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해외에서 유명한 주식 투자자입니다. 크리스티안 쿠르막이라고요. 자, 천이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무려 천백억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비결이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역시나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 교재의 이론적 토대부터 실전 매매 방법 모두 다 집필을 해놨고요. 자, 마지막으로 데이 트레이딩 전용 교재입니다. 무려 오천억 자산가 비엔에프예요. 세력 털어먹는 역투자 매매법 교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천억을 벌었대요. 어떻게 벌었을까요? 자, 아르바이트로 모은 천육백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팔 년 만에 이천백억 원 달성했고요. 그리고 결국 오천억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분의 이 시스템 역추세 매매법에 대해서 제가 아주 자세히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 금액은 조금밖에 없는데 큰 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세 명의 대가들에게 내 실력 한번 배워보시는 거, 키워보시는 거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교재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받는 방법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단돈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고정 댓글 링크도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육구 팔사오일 번으로 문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거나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핸드폰 문자가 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그리고 고정 댓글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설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요. 자, 오늘에서 내일 내로 교재 세 권 바로 발송해 드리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내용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아이 테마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에이아이라고 보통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삼성 에스디에스에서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에이아이 시장을 식당으로 비유를 하게 되면요. 어떤 회사는 유행하는 메뉴판만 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잠깐 몰리는데 당연히 금방 끝나게 되겠죠. 삼성 에스디에스는 뭐냐? 주방, 냉장고, 배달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즉 에이아이가 유행이든 아니든 기업들은 결국 비용을 줄이고 자동화하려고 데이터 처리하려고 에스디에스 같은 곳에 돈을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설명하면요. 기업들이 에이아이 도입을 결정을 하고요. 실제 돈 쓰는 구간이 온다. 그때 필요한 물건은 모델이 아니라 뭐예요? 바로 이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삼성 에스디에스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 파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흐르는 길목에 서 있는 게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응 전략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유자 전략은 십칠만 육천 원대 보유자, 여기는 정중앙이 아니라 여기서 해야 할 건 하나입니다. 상단 돌파가 나오면 따라가고요. 깨지면 손절이 아니라 비중 조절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십팔만 원 부근에서 단기 심리 저항선이 그려져 있고요. 십팔만 오천 원에서 십구만 원대 전고점 물량 쌓인 첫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삼천 원대 최종 메가 저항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유자는요, 십팔만 오천 원 도달 시 일 차 분할 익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십구만 원 이상 안착 시 추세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 십칠만 원 이탈 시 단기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진입자 전략도 말씀드려야겠죠. 십칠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대 일 차 매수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십육만 오천 원대에서 이 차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십칠만 원은 박스 하단 심리 가격이라 여기서 반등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자, 신규 이타점 이건 뭐냐면 십팔만 오천 원 돌파하고 거래량 동반될 시 다음날 지지까지 확인한 이후 이때 들어가는 건 비싸게 사는 게 아니라 시장이 확신이 생긴 다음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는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교재 신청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리포트와 함께 조금 더 자세한 대응 전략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마음에 들게 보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삼성 에스디에스 주주 여러분들, 아직도 댓글에 삼성 에스디에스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지 않으신 분들은 꼭 댓글까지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재 신청해주지 않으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